앞 영상에서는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의 첫 세 가지 과제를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나머지 세 가지 과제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과제는 노동 존중과 기본권 보장입니다. 노동법원 설립, 플랫폼 노동자 분쟁 조정 기능 강화, 산업별 지역별 교섭 촉진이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를 완화하고 공공부문 자율교섭 체계를 마련합니다. 다섯 번째 과제는 일과 가정의 양립입니다. 노동시간을 오이시디 평균 수준으로 단축하고 포괄임금제를 금지하며 주 사 점 오 일제를 추진합니다. 연차휴가 제도 개선, 퇴근 후 업무 연락 금지, 육아휴가 확대와 직장보육 지원 강화도 포함됩니다. 여섯 번째 과제는 지역과 함께하는 혁신적 일자리 정책입니다. 지역 주도의 일자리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채용 연계형 직업훈련과 국민 역량 계좌제를 도입합니다. 또한 구직 촉진수당 인상, 노동복지카드 지급, 사회적 기업 지원 복원 등 고용 안전망을 확대합니다. 정리하면 이재명 정부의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은 안전, 변화 대응, 공정한 일터, 노동 존중, 일과 가정의 양립, 지역 일자리 혁신으로 구성됩니다. 이 계획은 향후 오 년간 대한민국 노동정책의 청사진이며 국민의 평가 속에서 그 성과가 드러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